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스티커 하울을 들고 왔는데요. 얼마 전에 월간문구전 12월 월간문구전이 열렸어요. 그래서 그 월간문구전에서 스티커를 구입을 했는데 랜덤팩 3종류를 구입을 했습니다. 당영순님 랜덤팩이랑 아임토키, 그 다음 꼬블린스튜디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이번 12월 월간문구전에서 특전으로 준비를 해주시는데 3만원 이상 구매를 하면은 스티커 6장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6장이 맞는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gasps> 근데 여러분 저 잠깐만 근데 너무 이뻐요. <laughs> 어떡해? 하나, 둘, 셋, 넷. 이거 너무 이쁘죠? 다섯, 여섯. <gasps> 나 어떡해. 이거 특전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렇게 월간문구 특전이랑 꼬블린스튜디오, 아임토키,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까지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가실까요? 일단 첫 번째로 요건데 이렇게 하얗게 글리터가 들어가 있고요. 월간문구 스티커들을 보면은 대부분 폴꾸를 하기에 진짜 알맞게 나온 스티커들이 많아요. 여러분, 하나를 뗐어요. 오, 되게 길다. 뭐야, 왜 이렇게 길어? <gasps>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한 줄이에요. 이거 그냥 마스킹 테이프처럼 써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길게 놔져 있어요, 여러분. <gasps> 너무 예쁘다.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세트 같아요. 배경은 똑같아요. 하얀색 글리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알파벳인데 역시 폴꾸를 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죠, 여러분? <laughs> 떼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A 이렇게 해가지고 금박으로 나와 있는데 박 스티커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너무 <laughs> 예쁩니다, 여러분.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이렇게 알파벳 개수도 정말 많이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잠깐 보고 정말 반했던 게 요거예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샹들리에. 아, 나 너무 너무 좋아. 떼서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요렇게 샹들리에처럼 나와 있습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많이, 이게 특전이라니, 여러분. 약간 12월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크리스마스 느낌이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스티커에서도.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된 샹들리에네요. 이것도 샹들리에인데 이거는 박은 아니고요. 보라색으로 된 무광재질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얘도 폴꾸로 딱 알맞기 좋은 알파벳인데요. 얘는 무광이에요. 회색 무광이고요. 뒷대지 한번 떼볼게요. 여러분 스티커 정말 작아요. 정말 작고 폴꾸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일 것 같죠, 여러분? 이렇게 개수도 많고 글씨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알파벳 스티커예요, 여러분. 얘는 글씨체가 뭐랑 똑같냐면 요 친구랑 글씨체가 똑같습니다. 짜자잔. 여러분 요거는 제가 칼선이 잘 나있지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힘을 줘서 뜯어야 뜯깁니다. 어머! 요런 식으로 뜯깁니다. 이런 식으로 글씨체는 이렇게 되어 있고, 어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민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gasps> 어떡해 이거! 뒷대지 떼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는 총 6장, 요렇게 총 6장 월간문구 특전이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랜덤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인데요. 저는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은 일단 보이면 삽니다. <laughs> 믿고 사는 당영순 작가님이라고 해서 저는 미싸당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정말 그 정도로 당영순 작가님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팬이에요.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은 10,000원 랜덤팩이고요. 실 스티커가 랜덤으로 7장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프라인 가로는 18,100원어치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서울 올라갔을 때 두두문에서 이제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을 샀는데 그때는 들어있던 스티커 중에 한 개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스티커랑 중복이 하나 나왔어요. 이번에는 제발 중복이 없기를. <laughs> 뭔가 두둑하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오! 엥? 여러분, 중복이 하나 있네요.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얘는 피크닉 돗자리도 깔려져 있고 친구들 멧돼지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그대로 이 친구들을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봄에 써주기 딱 좋을 것 같죠, 여러분? 그 다음은 얘도 처음 보는 스티커인데 얘는 키즈파크라고 해가지고 당영순 작가님 캐릭터가 이제 아이들 버전이에요. 이렇게 다 어린 친구들 버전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들판에서 놀고 있는 그대로 이제 뭐 그네를 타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 시소를 타고 있는 친구도 있고 모래놀이 하고 있는 친구도 있다. 그 다음에 미끄럼틀 타고 있는 친구도 있고 여기도 뭐 아이스크림 팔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여러분. 너무 귀엽다.
어메메, 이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신상 스티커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펄이 자글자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밤하늘 confetti가 이렇게 길게 하나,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gasps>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길게 이렇게 늘어져 있고요. 요 사다리 친구도 한번 볼까요? 사다리도 이렇게 길게, 스티커 자체들이 다 일단 길게 나왔네요, 여러분. 너무 이쁘다. 요거 한 장만 써줘도 그냥 엄청 이쁠 것 같은데? 너무 이쁘죠, 여러분? 그 다음에 뒤에 설명 나와 있어요. 몽글몽글 구름을 만들고 구름에 달린 레버를 당겨 비를 내리는 요정들. 슬플 때는 회색비, 행복할 때는 핑크빛 보석 같은 비를 내리기도 한대요. 보석 빗방울을 들고 행복을 비는 춤도 동시에 춰주면 그 빗방울을 받는 사람에게 행운이 찾아오는 얘기가 있대요. 오! 그리고 루루라라 요정의 조수인 까만 친구 구름이, 성은 먹시랍니다. 우와, 너무 귀엽다. 친구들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친구들은 요정들이고요. 슬플 때는 회색비, 행복할 때는 핑크빛 보석 같은 비를 내리기도 한대요. 이 친구들이 핑크빛 보석 빗방울을 들고 행복을 비는 춤을 춰주면 빗방울을 맞는 사람의 행운이 찾아온대요. <laughs> 그리고 루루라라 요정의 조수인 까만 친구 구름이, 요 친구들이 까만 친구 구름이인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이름이 구름이고요. 성은 먹시랍니다. <laughs> 먹구름 너무 귀엽다. 여러분 이것도 보시면 스티커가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gasps> 엄청 길죠? 나 이런 스티커 너무 좋아. 진짜. 배치를 신경을 조금 덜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은. 왜냐면 스티커 자체가 너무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이 스티커 한 장만 딱 있어도 너무 이쁘게 다꾸가 완성될 것 같은 느낌. 털도 자글자글 들어가 있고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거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인가? <gasps> 크리스마스 신상팩도 들어있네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고? 뒷돼지도 스쿠를 할 수 있게끔 기프트 샵이라고 해서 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배치를 해줘서 다이어리에 넣으면 정말 이쁘게 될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역시 미싸당 짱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와, 너무 이뻐. 이거는 뭐 제가 설명할 필요가 따로 있나요? 그냥 보는 자체가 너무 이쁜데? 트리도 있고 요렇게 하나하나 다 알파벳 스티커들이 떨어지는 스티커들이라서 알스를 따로 써줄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 요거 하나만 있으면 크리스마스 다꾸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나 지금 너무 설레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여기에 요거나 아니면 요 샹들리에 써주면 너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설레. 벌써 크리스마스 다꾸. 근데 크리스마스 다꾸 하려면 저 좀 한 4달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은 피자네요. 피자 패스트푸드 러버. 오, 요것도 스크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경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 집에서 배달을 시켜서 먹을 수 있는 요 친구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는 패스트푸드 점을 나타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중간에 있는 친구들, 요 친구들 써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도로죠. 그래서 배달해주는 친구, 차 타고 이제 햄버거집으로 가는 친구들, 요 친구들 써줘도 될 것 같고, 요 친구는 길게 뭐가 나와 있네요. 길다. 오, 이 친구도 길다. 그래서 피자를 시켜 먹은 날이나 버거를 먹은, 햄버거 먹은 날, 이렇게 배달시켜 먹은 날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너무 실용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두두문에서 샀을 때 랜덤팩을 구입을 했었는데 그때 들어있던 친구거든요. 요게 인형 팩토리였던 것 같아요. 인형 공장. 그래서 이 친구도 두 개가 생겼네요. <laughs> 인형 공장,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먹구름, 밤하늘, 키즈파크, 피크닉까지 요렇게 6장의 스티커, 아, 7장의 스티커들이 들어있는 당영순 작가님 랜덤팩이었습니다. 당영순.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이제 스티커는 요 꼬블린 스튜디오 랜덤팩입니다. 제가 꼬블린 스튜디오 스티커에 빠지게 된 이유가 두두문에서 갔을 때 꼬블린 스튜디오 스티커를 이제 처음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때 랜덤팩으로 구매를 하지 않고 스티커 한 개만 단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그 스티커가 너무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랜덤팩으로 구매를 해야지 하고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 꼬블린 스튜디오는 사계절 만원 랜덤팩을 구매를 했고요. 여기는 OPP가 없이 구성을 해주셨어요. 꼬블린 스튜디오 사계절 만원 랜덤팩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스티커 한 장씩 들어있고요. 랜덤으로 캐릭터 실 스티커 하나 들어가 있고 알파벳 랜덤 한 종, name tag 2장, 덤 스티커 이렇게 들어가서 8, 8가지 스티커가 들어가고 덤 스티커가 있는 것 같아요. 요게 덤 스티커인 것 같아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도무송, 원형으로 떨어지는 도무송이고요. 꼬블린 캐릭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다음에 요게 이제 꼬블린 스튜디오 알파벳 스티커, 랜덤으로 들어간다는 알파벳 스티커예요. 글씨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글씨체 잠깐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완전 꼬블린 스튜디오 그 특유의 그림체가, 아니, 글씨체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요거는 꼬블린 스튜디오 name tag. 그래서 여기는 조금 쨍하고 여기는 색깔이 조금 톤 다운된 파스텔 톤이라고 하나요? 요렇게 두 가지 name tag이 왔고요. name tag은 요렇게 칼선이 들어있는 스티커입니다. 모조지 재질이에요. 모조지 재질이라 요 위에다가 글씨를 쓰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떻게 쓸 거냐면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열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나하나 이름을 제가 적어서 쓸 때 여기 name tag에다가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요게 봄 스티커 같아요. 봄, 이렇게 벚꽃이 있고요. 봄 스티커. 요게 이제 여름 스티커 같아요, 여러분. 나 안 그래도 여름 스티커 한 개 부족했거든요. 저 여름 다꾸잖아요, 지금 저 일기는. 그래서 여름 스티커가 부족했는데 요 스티커로 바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할로윈 친구들이에요. 너무 귀여워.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캠핑입니다. 캠핑. 저 캠핑 브이로그 찍었잖아요. 캠핑 갔다 온 거 여기다 이걸로 해줘야겠다. 캠핑. 밖에 배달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은 아닌데 밖에 오토바이 소리가 <laughs> 들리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비 오는 날 캐릭터 스티커 한 종으로 들어가는 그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스티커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이렇게 꼬블린 스튜디오까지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꼬블린 스튜디오. 그 다음 세 번째로 보여드릴 곳이 아임토키인데요. 제가 아임토키님 스티커는 정말 그동안 사고 싶었던 스티커였어요. 근데 살 기회가 흔치 않았어가지고 언제 사지 하다가 이번에 월간문구전 할 때 바로 보이길래 제가 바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번에 아임토키님 스티커 같은 경우는 스티커 종류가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었던 구성 그 자체가 왔어요. 요거는 월간 문구전 할 때만 주시는 증정 스티커예요. 그래서 동백꽃 이렇게 있는데 스티커 자체가 큼직큼직하네요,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이쁘다. 내가 기대했던 그대로예요, 여러분. 너무 이쁩니다. 원래 구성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나수플레. 저는 이 아임토키님 캐릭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 이렇게 딱 붙여주고 위에 꾸며주면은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아임당근, 요리본 아임토키님 특유의 그림체죠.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너무. 제가 당근으로 다꾸를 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당근곰님 스티커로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아임토키님 이 스티커 이용해가지고 당근 컨셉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 다음은 멍멍산책. 정말 가을 스티커다. 이거는 가을 스티커. 제가 가을 스티커 하나도 없었거든요. 다행히 가을에 써줄 스티커가 하나 생겼네요. <laughs> 너무 이쁘다. 단풍의 강아지들과 같이 산책하는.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푸딩 푸딩. 요 밑에 큰 스티커 하나 있고, 여기도 크고 여기도 크고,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마지막 나는 배달 피자. 의도치 않게 근데 이번에 월간문구전 스티커 사면서 피자 스티커가 두 개가 생겼네요. <laughs> 이렇게 피자, 배달 피자, 배달해주는 피자, 오토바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임토키님 스티커 5장에 월간문구전에서만 주시는 스티커, 이렇게 아임토키님 스티커였습니다. 아임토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12월 달에 산 월간문구전 스티커까지 하울을 해드렸습니다. 월간문구전에 가시면 월간문구전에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 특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임토끼님 스티커 같이 월간문구전 할 때만 받아볼 수 있는 증정 스티커들도 있어요. 월간문구전 사이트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셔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스티커 하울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안녕!